둘, 셋, 넷, 다섯. 구련이 맞춰봐. 여덟, 아홉, 열. 은우야, 무릎이 올라가나? 하나도 안 올라간다, 이거. 이래 경남대학 갈 수 있나? 서준아, 팔꿈치 나가나? 오케이, 스톱. 둘, 셋. 근희야, 무릎이 올라가야지. 아홉, 열, 하나, 둘, 셋. 무릎이 올라가야지, 근희야. 무릎 돌리고. 민재야, 무릎 올라가나? 손피치. 오케이, 스톱. 둘, 같이, 같이.
따라가.
아홉, 열, 하나, 둘, 왼팔이 안 맞아, 그냥. 넷, 다섯, 여섯, 나가면서, 아홉, 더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릎, 하나, 둘, 셋, 팔 빼고, 왼팔 빼야지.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리야, 오른팔 다 다친 것 같다. 열, 하나, 둘, 셋. 누가 슬로 깨냈노? 여섯. 팔치기, 은우야, 오른팔 뭐하노? 글러브 낀나? 민건아, 무릎 안 올라가잖아. 민성아, 더 앞으로 나와. 더 몸을 좀 더 팽팽하게 만들어라. 하나, 둘, 셋, 넷. 승준이 봐봐, 승준이. 아홉, 열. 근이야, 팔 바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이, 무릎 올라오나? 안 올라간다, 이가. 그렇지. 돌리고. 얼굴에 인상 펴고. 오케이. 넷, 얼굴 그대로. 여섯, 팔 뒤로 빼줘야지. 시원하게 줘야지. 아홉, 열, 하나. 몸이 흔들리면 나가면서, 넷, 다섯, 나가면서, 더 나가면서, 일곱, 아홉, 열, 하나. 팔은 무릎 숙련해. 왼발도 숙련해. 여섯, 일곱, 팔이 안 된다. 아홉, 마흔이가 둘, 셋, 나가면서, 여섯, 더 나가면서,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무릎 올리고, 다섯, 그렇지, 일곱, 나가면서, 야, 천천히 생각한다. 하나, 둘, 나가면서, 나가면서, 더 나가면서, 여덟, 아홉, 오케이. 둘, 셋, 넷, 좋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태인아, 팔만이라도 신경 써봐. 일곱. 민성아, 팔도 같이, 팔도 같이. 민건아, 팔도 같이. 돌려야 돼. 은우 돌려줘야 돼. 아이고야, 성준아, 이 팔치기 나중에 한 영상 한 봐. 팔 이상하다니까. 진리가 옆에서 웃고 있다니까.
진리 무릎 돌리라. 팔치기 바로, 팔치기 바로, 팔치기 바로. 돌리고, 돌리고, 서준이 무릎 돌리고. 둘, 셋, 넷, 근이 좋아. 여섯, 일곱, 무릎 돌리고. 아홉, 열, 오케이. 둘, 셋, 누가 서려노? 일곱, 태인아, 열. 무릎이 올라가야 돼, 민영이. 팔도 같이, 팔도 같이. 무릎 하나도 안 올라가잖아. 에이, 무릎 하나도 안 올라간다. 민재야, 민재야, 니 보, 딴 사람 보지만 니가 제일 안 올라간다. 근이 나이스. 승준아, 몸이 흔들리면 안 돼. 무릎 올리고. 민영 앞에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진리야. 민성이 무릎 돌리고 발가락 당겨봐봐. 옳지. 아, 여기 아프나? 무릎이 올라가야지. 튕겨내, 튕겨내, 튕겨내. 무릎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서준아, 무릎도 안 올라가, 팔치기도 안 되고. 진리야, 손이 이상하게 진리가 된다. 뛰는 진리가 이상하다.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민영아, 무릎이 올라가야지, 무릎이. 무릎이 올라가야지. 태인아, 무릎 하나도 안 올라가지. 그렇지. 태희 발가락 당겨봐봐. 이렇게 당겨봐봐. 더 당겨봐. 무릎 올리고. 민재야, 춤추나. 몸 안 흔들리게. 팔치기 이상하다. 팔치기, 팔치기. 무릎 올려주고, 돌리고. 무릎 올리고, 무릎 올리고. 은희야, 무릎 올려봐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태희야, 뒤에 당겨줘야지. 고무줄 팽팽하게. 무릎 올리고, 돌려주고.
같이, 같이. 서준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무릎에, 무릎 돌려봐봐. 민건이 무릎 돌려봐. 팔도 같이. 아이, 서준아, 또 팔 이상하다. 은우야, 경남중학교 이 새끼 후배 새끼 팔, 무릎 돌려야지, 이 새끼야. 진리야, 뛰는 게 그게 진리가 맞나? 아이, 무릎 안 올라가잖아. 하나도 안 올라가잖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승준이 무릎 안 올라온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승준아, 무릎이 올라가라, 임마. 안 올라가잖아. 민재야, 뭐하는 놀러가나. 돌리고, 근이 무릎 돌리고, 팔찌 같이. 무릎 올리고, 강아지 뛰 말고. 무릎 올려. 옆구리 안 좋으면 하지마. 팔도 같이, 팔도 같이, 팔도 같이. 민재야, 무릎 올, 아이, 오늘 백 개 한 번 더 하자. 안 되겠다. 근희야, 백 개 한 번 더 하자. 더 올려보자. 성준이도 무릎 안 올라오네. 와, 진짜 이. 무릎 올려봐, 올려봐. 다 했다, 다 했다. 민영아, 무릎 올라가나. 자, 준비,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태희야, 더 당겨주라. 아홉, 열. 성준이! 무릎 올리고. 진리야, 오른팔 그렇게 뛰는 게 진리가 아니라니까. 천천히 같이 나가, 같이 나가, 같이. 같이 나가. 옳지. 서준이 나이스. 팔치기가 이상하다. 진리 나이스. 민건아, 무릎 돌려봐봐, 돌려봐봐. 옳지. 팔치기도 같이. 팔도 같이. 은우야, 무릎 돌려, 이 새끼야. 돌려주고. 튕겨내봐, 튕겨내봐. 튕겨내봐. 민석이 팔치기. 민석이 팔치기. 자, 준비, 자, 시작. 둘, 셋, 넷. 따라와, 따라와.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릎 더 올라가야지. 무릎이 올라가야지. 민재야, 무릎 올라가라. 근희야, 팔치기. 근희 팔치기. 무릎 올려주고 돌리고 가야지. 무릎 더 올라가야지. 무릎 더 올라가야지. 민영아, 무릎 올라가야지. 팔치기. 발가락 당겨주고 오른발, 오른발. 옳지. 무릎 올려. 돌려주고. 돌려줘, 올려줘, 올려줘, 올려, 올려줘. 옳지. 무릎 올려봐. 남은 열 개. 무릎 올리고. 옳지. 잘했어. 피칭하고. 예, 고! 하나, 둘, 셋, 넷. 속도 더 붙여봐. 무릎 돌려야지. 고! 하나, 둘, 셋, 넷. 무릎 올리고. 피칭, 피칭, 피칭. 팔치기 같이. 고! 하나, 둘, 셋, 넷. 좋아, 좋아. 피칭. 무릎이 안 올라간다. 고! 팔도, 팔도 같이, 팔도 같이. 어? 무릎 많이 올리자니까. 자, 고! 무릎 많이 올려봐봐. 돌려봐봐. 돌려봐봐. 처음부터 무릎이 올라가자. 고! 팔치기 같이, 팔치기 같이, 팔치기 같이. 올려주고. 고! 무릎 올려봐봐. 자, 출발. 피칭. 무릎 올려주고 상체. 고! 하나, 둘, 셋, 넷. 자, 준비. 자, 출발. 무릎 올려주고. 옳지. 팔 빠르게. 무릎 더 올려봐봐. 자, 준비. 아이, 지금이 다 됐는데, 민영이 고! 둘, 셋, 넷. 팔치기 같이. 아유, 지윤아, 일 등 하면 뭐하겠노? 소고기 사 먹겠지? 자, 준비. 자, 출발. 손, 손도 같이. 무릎 올리고.